이거 삼십 년 전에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 사물, 이건 사물 장구예요.
어. 그게 뭐야?
자진머리.
자진머리?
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사 이게 이게
사랑 사랑 사랑.
내 사랑이야 사랑이.
아니 근데 참 남자들이 바보다. 아니 이런 거 저런 거 너무 잘하잖아.
이거는 국악하는 사람들은 다 이걸 해요.
아이고.
자기가 알아서 소가 술을 싣고.
나 혼자서 이거를 안 돼. 우와,
맞아요. 그리고 이건 좀 센 거예요. 막 남자다운 기계함으로 부르는 거고.
목소리가 울린다.
이런 거를 쫙쫙 하고 난 뒤에 그 대신 뭐 여성이 부르는 것도 있잖아요.
이 안에.
갈까 보다 갈까 보다 이엠 따라서 갈까 보다. 이게 이제 도령이 갔으니까 떠났으니까 막 그리워하는. 예.
석정이?
아 깜짝이야 무서워요.
어, 왜, 왜 이렇게?
석정이는 어릴 때 아버지한테 음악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.
자세가 왜 그러세요? 그렇겠죠.
그래?
아버지가 음악을 하셨으니 아버지가 노래를 엄청 잘하셨는데 그 아버지가 노래를 배우신 적이 없는데 서양 성악 하이테너였어요.
아.
그래서 열일곱 살부터 이제 소년병으로 이렇게 내려와 계셨으니까 그 네, 소년병 인민군이셨죠.
소년병?
그 아버지가 그때 달나라가 했던 암스트롱이 왔어요.
어.
부산의 구덕운동장에. 아버지가 혼자 독창했어요, 거기서.
아.
성악하는 분들이 계셨는데 아버지가 잘하니까 혼자 독창하셨다고.
그러니까 저절로 되는 거 아니야.
그래, 맞아.
그러니까 그 피가 온 것 같고 아버지가 좀 능력이 없으시다 보니까 재능은 엄청 많으시지만 자식들이나 엄마가 좀 약간 아유 뭐 이렇게 한심하게 생각했어요.
디엔에이.
그러니까 아버지가 저한 저를 믿으, 믿으니까 제가 꼭 아버지를 챙겨드렸거든요.
그게 시대적 상황, 인민군 소년병에 장남인데 혼자 호를 다시 왔다가 포로수용소에서 못 가게 됐어요.
음. 음.
그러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. 얼마나 많이 울었겠어요.
그러니까.
아, 그러니까 저는 아빠가 술 먹고 왜 그렇게 울었을까를 그때는 아우, 아유 못 나가지고 막 가족들끼리 막 아빠 이렇게 두고 얘기했지만 어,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.
그, 그러면 소년병 군인으로 여기 내려온 거야?
그렇죠. 열일곱 대 여기서 잡힌 거죠. 그래서 아버지를 제가 되게 연민을 가지고 어릴 때부터 안타까워하고 그래서 남자를 만나도 꼭 그렇게 연민 있고 애틋하고 이런 아이고 괜찮아 이렇게 말하고 싶고 막 그게 그 아버지 영향이 큰 것 같아요.
그래.
예. 그리고 아버지가 술만 먹으면 들어오시면서 여자의 마음을 뭐 이러면서 들어와. 그럼 우리 엄마가 알았어! <laughs> 저리 가시오! 막 이러면. 우리 엄마 별명이 느금마예요, 느금마. 이게 엄마가 얼마나 무서웠냐면 동네 이제 어기에 골목에서 애들이 막 놀고 있다가 제일 밑에 있는 애가 느금마 온다! 이래요. 그러니까 모든 동네 애들이 노루처럼 뛰어서 자기 집으로 들어가거나 장독대 뒤에 숨거나 큰 휴지통 뒤에 숨는 거예요. 집에 안 가고 뭐하니? 이러니까. 대학 때 이제 부산에 내려가서 이렇게 가면은 동네 아줌마가 이제 어릴 때부터 거기 살았으니까 아 이렇게 인사하시잖아요. 아, 안녕하세요 이러면 아이고 느금마 하더니 갑자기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저를 보고. 예 이랬더니 힘들지? <laughs> 힘들겠다고 워낙에 이제 세셨으니까 아 우리 엄마가 힘들긴 힘든 분이구나 그랬었죠.
힘들지.
그래서 엄마하고도 말도 안 하고 사십까지 엄마랑 말을 섞어본 적이 없어요.
오.
그렇게 싫어했어요, 엄마를. 세상에서 가장 싫어했고 가장 말하기 싫었고요. 옆에 오면 숨이 안 쉬어졌으니까. 그런데 어느 날 나는 왜 이렇게 엄마 때문에 힘들어할까 하면서 엄마를 한 소녀로 머릿속에 그리고 그, 그 소녀가 엄마가 있었던 모든 사건들을 막 대입시켜가면서 하나의 영상으로 편집시켜서 쫙 만들어 보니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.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. 얼마나 이 눈물을 많이 삼키고 마음에 아픔이 많고 이런 생각이 들면서 엄마에 대한 그 생각이 점점 없어지기 시작했고 나도 엄마를 그렇게 미워했잖아요. 엄마도 우리 엄마도 할머니를 그렇게 미워하셨거든요. 할머니가 날 그렇게 힘들게 낳아서 내가 이 모양이 됐다고 맨날 그러셨어요. 근데 아 우리 엄마가 일 등밖에 안 해봤어요, 평생을. 그렇게 가난했는데 공부를 너무 잘했었거든요.
엄마랑 연애 결혼?
그게 우리 할머니가 고구마를 잘 굽는다고 하나만 잘해도 된다고 엄마를, 공부 잘하는 엄마를 억지로 들이밀은 거예요, 아버지한테. 아버지가 이 고구마 굽는 기계도 고쳐주셨대요. 할머니가 장사하셨는데. 아버지가 손재주가 좋아요. 그림도 잘 그리고.
음.
예, 그러니까 할머니는 그걸 믿고 엄마를 막 억지로 떠내 보냈는데
어, 재주가 많으시니까.
알고 봤더니 다 빚이고 뭐 맨날 집에 늦게 들어오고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잘못 결혼을 하신 거죠, 어떻게 보면. 그걸 알았으니까 야, 내가 엄마가 돌아가실 때는 나는 태어나서 누군가에게 사랑받았고 그만하면 잘 살았다, 이렇게 한이 안 지게 해서 돌아가시게 해야 되겠다 해갖고 진짜 십 년간 모시면서 어머니가 원하는 모든 걸 해드렸어요. 어머니가 부끄러워서 못 만나고 있는 사람 다 만나셨고 그동안 못한 걸 돈도 드려야 되고 뭐 인사도 드려야 되고 하는 건데 다 했어요.
음, 잘했다.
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신 거예요. 나한테 기적이 일어났다. 내가 이렇게 어, 바뀔 줄 몰랐다는 거예요. 그리고 고맙다. 그 어머니가 이제 나는 이제 <laughs> 팔십 퍼센트를 풀었다고 하시는데 그렇게 미워했던 어머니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. 근데 진짜 힘들긴 했어요. 사, 사랑을 못 받는다는 느낌이 어, 어릴 때부터 뭔지 제가 어머님한테 못 받아서 너무 잘 아니까 어머님이 못 받았기 때문에 저한테도 편하게 못 주시는 거예요. 어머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. 아, 나는 이거 보면서 아, 왜 저렇게 우시지 했는데 내가 그러고 있어. <laughs> 아.